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숨겨진 일상 속 스트레스 해소법 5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. 매일매일 쌓이는 스트레스, 그냥 넘기지 마시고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꼭 해소해 보세요. 첫 번째, 생활 습관 리셋입니다. 스트레스 해소의 첫걸음은 바로 생활 습관을 교정하는 것인데요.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해요. 특히 7, 8시간의 충분한 수면은 피부 건강에도 아주 좋답니다. 두 번째, 긍정적인 혼잣말입니다. 화가 나거나 답답할 때 속으로 끙끙 앓지 마세요. 혼잣말로라도 긍정적인 말을 되뇌어 보세요. 나는 할 수 있다. 잘 될 거야와 같은 긍정적인 자기 암시는 스트레스 해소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. 세 번째, 짧은 휴식 즐기기입니다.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서서 휴식을 취하는 건 정말 중요해요. 좋아하는 차를 마시거나 짧은 산책을 즐기면서 심신을 안정시켜 보세요. 휴식은 행운을 불러온다는 말도 있잖아요. 네 번째, 취미 활동에 몰두하기입니다. 평소에 즐겨하는 취미 활동에 푹 빠져보세요. 그림을 그리거나 음악을 듣거나 글을 쓰는 등 창의적인 활동은 스트레스 해소는 물론 뜻밖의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해줄 수도 있답니다. 다섯 번째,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기입니다. 친구나 가족들과 편안하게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세요. 긍정적인 소통은 스트레스 해소에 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새로운 힌트를 얻을 수도 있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숨겨진 일상 속 스트레스 해소법 5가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이 방법들을 통해 여러분의 스트레스가 조금이나마 해소되기를 바랍니다.